네, 사랑하는 우리 주현교회 교우 여러분, 예, 오늘 낮 동안 참 더우셨죠? 네, 에어컨 밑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괜찮았겠지만 또 약간 다니시면서 또 야외 일을 보셔야 했던 분들 참 많이 덥고 뜨거우셨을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예, 다시금 힘을 얻게 하시고 더위에 지친 우리의 마음이 다시금 시원해짐을 느낄 수 있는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산상보훈 혹은 산상수훈, 산상설교 여러분 잘 아시죠? 예수님이 산 위에서 하신 그런 아주 주옥 같은 그런 설교 말씀이 산상설교인데, 어, 산상설교의 첫 시작이 팔복으로 시작을 합니다. 여덟 가지 복. 팔복 얘기가 제일 먼저 나오는데요. 예, 이렇게 시작하죠. 심령이 가난한 자, 그 다음이 애통하는 자, 그 다음이 세 번째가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예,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복들을 듣다 보면요, 어, 이게 세상이 말하는 그런 복과 전혀 차원이 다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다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여덟 가지 복들이 모두 정말 승리자의 덕이라기보다는 이 패배자의 변명처럼 들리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우리가 해도 안 되니까 그냥 체념하고 뭐 그냥 정신승리나 챙기는 그런 내용들로 또 이렇게 들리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치열한 경쟁 세상인 이 땅에서 우리가 듣고 배우는 보통의 메시지, 가치관은 뭡니까? 힘과 능력, 그리고 승리와 정복, 바로 이런 것들이죠. 절대 남에게 꿀리지 않는 자신감과 용기, 계속 이런 것들을 주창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정치하는 사람들은 늘 어떻게 하면 권력을 쟁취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권력을 절대 안 뺏길 수 있을까? 늘 이런 생각을 하죠. 그리고 사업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더 큰 재산과 재물을 쌓고 축적할 수 있을까? 계속 고민합니다. 그리고 공부하는 사람들, 학자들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지식을 쌓아서 학력을 높일까? 명예를 더 높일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전혀 딴 세상에서 사시는 분인 것처럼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런 치열한 세상에서 살면서 정말 이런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도 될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의구심을 가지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 여덟 번째인 이 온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온유 그러면 제일 먼저 뭐가 생각나요? 예, 우리 딸은 아마 그랬을 거예요. 예, 샤이니 아이돌 가수 온유가 제일 먼저 생각날 거라 분명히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예, 실제로 젊은 친구들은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 많을 겁니다. 자, 이 온유라는 이름 어감부터가 좋죠. 굉장히 부드럽고 따뜻한 이 말, 우리말 어감부터 온유 얼마나 좋아요. 따뜻하고 부드럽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 온유라는 말 가운데 또 은근히 부정적인 이미지도 있어요. 뭐 나약하다, 뭐 우유부단하다, 뭐 그냥 문제가 있어도 그냥 대충 슬 넘어간다, 뭐 이런 정도로 생각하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자, 한자로 온유를 보면요, 이렇게 돼 있죠. 따뜻할 온, 부드러울 유. 이렇게 말 그대로 성격이 아주 따뜻하고 부드럽다라는 그런 말이 되겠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분의 성품인, 나의 성품인 온유함을 배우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렇다면 마냥 따뜻하고 계속 부드럽게 살아라, 그런 말일까요? 전혀 화도 내지 말고 잘못을 보고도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가라, 바로 그런 메시지이겠습니까? 근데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살아셨, 살으셨던 그 생애만 봐도 온유가 그런 뜻이 아니다라는 것을 금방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은 온유하신 분이지만 거룩한 분노를 때때로 발하셨습니다. 위선적인 종교 지도자들을 보면서 화를 내셨고, 또 성전에서 시끄럽게 장사하고 더럽히는 그들의 상을 둘러 엎으시고 내쫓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온유하다라는 것은 결코 화를 내지 않는다, 뭐 이런 뜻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함, 예수님의 기본 성품인 온유함에는 훨씬 더, 더 많은 의미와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함께 같이 깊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사람들의 모습과 품성을 얘기할 때 이런 사자성어 많이 씁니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사람은 외유내강하다. 아, 이 사람은 외강내유하다. 예, 외유내강은 뭡니까? 겉으로는 부드럽고 순하게 보이지만 속은 아주 강하고 야무진 사람. 이게 외유내강. 근데 반대로 또 외강내유라는 말은 겉으로는 강하고 아주 단단하지만 속마음은 아주 부드럽고 여리기까지 하다라는 그런 말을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사자성어는 인간의 우리의 몸에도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의 몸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요, 외유내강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피부가 얼마나 부드러워요, 그죠? 부드럽고 이렇게 물렁물렁하고 아주 부드러운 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피부 밑으로 조금, 조금만 들어가 보면 뭐가 나와요? 보다 딱딱한 근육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더 그 속에 더 들어가면 튼튼한 뼈가 골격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점에서 사람의 육체는 기본적으로 외유내강한 모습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 사람 몸에서 또 외강 내유인 곳도 몇 군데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이 머리예요. 여러분, 우리 머리를 보십시오. 이 얇은 피부 안에 아주 단단한 뼈가 두개골이 들어있지만, 그리고 이 두개골 밑에 또 뭐가 있어요? 아주 부드러운 뇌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이 뇌가 우리 몸에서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의 사람 됨, 사람 됨됨이를 결정하는 아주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이 뇌인 것이죠. 이렇게 중요한 뇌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중 삼중으로 보호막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부드러운 뇌를 다치지 않도록 아주 강한 두개골로 이렇게 투구처럼 딱 덮어놓았고, 또 이 두개골 밑에도 또 얇은 막이 있대요. 또 바로 뇌가 나온 게 아니라 얇은 막이 있어서 또 뇌를 또 감싸고 그렇게 덮어두었습니다. 자, 이게 또 외강 내유한 모습이죠. 자, 또 있습니다. 가슴도 그래요. 우리의 가슴에는 우리 생명의 핵심 기관인 심장이 있잖아요. 이 심장을 보호하기 위해서 또 이 갈비뼈가 또 이렇게 촘촘하게 또 갑옷처럼 뭐 앞뒤로 딱 감싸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몸을 살펴보면요, 어떤 부분은 외유내강이고 또 어떤 부분은 외강내유입니다. 어떤 부분은 또 강하고 어떤 부분은 부드러워요. 근데 이게 다 필요한 거예요. 우리 몸에서 이 목 그리고 허리를 보십시오. 허리와 목은 가늘고 잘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물론 살이 좀 찌셔서 그게 좀 안 되는 분들이 있죠. 목도 두꺼워지고 허리가 없어진 분도 있는데 그게 본래적인 모습은 아니에요. 그게 좋은, 안 좋은 이유가 있어요. 당연히 뭐 미용상 보기에도 안 좋겠지만 그보다 우리의 몸을 지키기 위해서 허리와 목은 잘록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원래 우리 몸에서 이 목과 허리가 이 가는 이유도 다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 직립보행을 하잖아요. 두 발로 똑바로 일어서서 한 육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되는 그런 이상 되는 몸을 늘 지탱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불안정해요. 네 발 짐승과 달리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언제 어떻게 꽈당탕 넘어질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허리를 잘록하게 해서 움직임을 아주 유연하게 해서 언제 넘어져도 상반신이 땅에 부딪혀서 내장을 다치지 않도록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딱 넘어지는 순간 나도 모르게 허리가 유연하게 상반신을 딱 세워서 이 상반신의 내장을 보호한다라는 거예요. 또한 목이 잘록한 것도 이 우리의 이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유연하게 이렇게 움직여서 언제 어떤 충격을 받아도 이렇게 딱 유연하게 넘어가고 충격을 흡수하기도 해서 머리를 보호한다라는 거예요. 만약 우리 몸이 나무통같이 그냥 통짜로 딱 생겼더라면 벌써 여러분들 머리 다 깨졌을 거예요. 이게 이렇게 보호받지를 못해. 그냥 넘어지는 순간 그냥 통나무처럼 박살나는 거예요. 예, 가슴도 마찬가지, 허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다행히 허리와 목이 잘록하고 유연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안전하게 몸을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이런 우리의 몸처럼 우리의 존재, 우리의 품성도 비슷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부분에서는 외유내강의 모습이 있고 또 다른 부분에서는 외강내유의 모습이 있습니다. 둘 다 필요하고 결코 무엇이 좋다라고 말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외강내강, 예, 외유내유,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바깥도 강한데 안까지 강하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부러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안이나 밖이나 전혀 부드러움이 없다면 생명이 살아 움직일 수도 없고 생명의 역사가 진행되지도 않는데요. 그런 사람과 어느 누가 잘 지낼 수 있겠습니까? 다 멀리하죠. 모든 살아있는 것에는 부드러운 것과 딱딱한 것이 동시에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 랍스타 좋아하시죠? 이 갑각류 맛있는 바닷가재 랍스타, 매우 비싼 음식이잖아요. 너무 비싸서 제가 별로 먹어보지도 못했는데, 근데 만약 이 랍스터가 겉도 딱딱하고 속도 딱딱하다, 그럼 그거 누가 먹겠습니까? 아무도 안 먹죠. 근데 딱딱한 껍데기 속에 정말 부드럽고 맛있는 살들이 꽉 들어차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좋아하는 거예요. 이처럼 겉과 속의 조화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겉과 속이 모두 딱딱해도 문제지만 반대로 겉도 부드럽고 속도 부드러운 것, 이것도 문제입니다. 이 사람들이요, 겉도 부드럽고 속도 부드러운 걸 대체로 혐오해요. 징그러워해요.
겉도 부드럽고 속도 부드러운 게 뭐가 있어요? 지렁이. 그죠? 겉도 부드럽고 속도 부드러우니까 그럼 왠지 혐오가 자꾸 이렇게 안 좋아져요. 겉도 부드럽고 속도 부드러우면 그냥 흐물흐물입니다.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는 그런 의미겠죠. 강력한 추진력도 없고 결단력도 없기 때문에 맺고 끊고 결단하는 이런 거 할 수가 없어요. 그런 점에서 외강 내강이나 외유 내유나 둘 다 아닌 겁니다. 이게 온유한 게 아닌 거예요. 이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딱딱해야 할 때는 딱딱하고 부드러워야 할 때는 부드러운 게 온유입니다. 여러분 오늘 잘 기억하시면 돼요. 성경이 말하는 온유의 개념 이렇게 하나씩 들어갑니다. 딱딱할 때는 딱딱하고 부드러울 때는 부드러워야 그게 온유라는 거예요. 그래서 온유가 아닌 것부터 하나씩 걸러내자면 자기 연민이나 열등감에 빠져 있는 거 전혀 온유가 아니에요. 비굴한 거 아닙니다. 아첨 절대 온유가 아닙니다. 나약한 거, 나태한 거, 게으른 거 절대 온유가 아니고요. 우유부단한 것도 온유가 아닙니다. 무기력하거나 소심해져서 도망가거나 비전과 꿈도 없이 사는 것 전혀 온유가 아닙니다. 이런 거 다 걸러내시기 바랍니다. 온유는 그런 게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온유는 굉장히 적극적이고 능동적입니다. 그래서 자기 삶을 성실하게 꽉 채우며 살아가는 태도. 여러분 여기 지금 적혀있는 이 세 가지 한번 꼭 기억해 놓으시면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온유의 진짜 의미예요. 자기 삶을 성실하게 꽉 채우며 살아가는 태도, 그리고 강인한 용기와 활력을 지니고 사는 것, 그리고 나와 다른 사람들을 포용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을 끌어안을 줄 아는 주도적인 능력이 성경이 말하는 온유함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우리식으로 한자 그대로 부드럽고 따뜻한 거, 이것만이 온유가 아닙니다. 온유함은 보다 더 근본적이고 신앙적인 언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와 애통하는 자에 이어서 온유한 자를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요, 온유해지려면 먼저 심령이 가난한 자리와 애통함의 자리를 통과해야 그 다음이 온유한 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부족하고 능력 없는 존재인지를 진심으로 절감하는 순간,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는 순간, 애통하는 자가 되는 순간, 이것들을 통과하는 순간 비로소 온유함의 성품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 때문에 겸손해지고 정말 진심으로 애통해 할 때 우리 안에 비로소 온유한 성품이 생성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창조주이심과 내게 주어진 삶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확실하게 깨달을 때에 온유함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것이 은혜요 선물이라는 것을 모르고 그게 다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다 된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교만하고 자기 자신밖에 알지 못하죠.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멸시하죠. 완전히 온유의 반대가 되는 겁니다. 온유한 게 아닌 거죠. 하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아는 사람은 힘들고 어렵더라도 낙담하지 않습니다. 또 모든 것이 잘 될 때에도 교만하지 않고 사람들을 넉넉하게 포용할 줄 압니다. 여러분, 이게 온유한 사람인 것이죠. 자, 그래서 성경에서 온유함을 대표하는 두 인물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구약의 인물 모세입니다. 민수기는 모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민수기 십이 장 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아멘. 자, 옛날에 저는 이 구절을 이해가 안 됐어요. 왜냐하면 신학을 공부하기 전에 성경적인 온유함이 아니라 그냥 우리말의 온유함으로만 이해를 하니까, 어? 야, 모세가 무슨 온유한 사람이야. 성질이 불같았잖아. 그렇게 제가 생각을 했던 것이죠. 사실 좀 그런 측면이 있었어요. 모세가 처음에는 그랬잖아요. 쉽게 화를 내고 혈기를 부리던 끝에 애굽 사람을 쳐 죽이고는 미디안 광야로 도망갔지 않습니까? 하지만 광야에서 많이 낮아졌습니다. 정말 심령이 가난해졌고 애통하게 됐습니다. 모든 것이 자기 마음과 뜻대로 다 되지 않는다라는 사실 뼈저리게 깨달은 거예요. 바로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찾아오셨고 그때부터 온유함이 그 마음속에서 생성되기 시작한 거예요. 자기 백성들을 가슴속에 품기 시작했고 백성들의 아픔을 자기 아픔으로 삼았습니다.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는 정말 뭐 멸망당해도 좋다 하는 그런 수준까지 됐죠. 그래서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서 아주 중보하는 위대한 지도자로 거듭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지도자에게 필요한 품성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온유함처럼 소중한 것이 또 없다라고 그렇게 가르쳐 줍니다. 왜냐하면 온유함에는 다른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다 안을 수 있는 넉넉한 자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그렇게 되었다라는 얘기죠. 자, 다음으로 신약에 등장하는 온유함의 대표적인 인물은 단연 우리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에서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자, 여기 보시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자, 온유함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짐을 대신 질 줄 아는 그런 마음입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하고 함께 멍에를 메고 다른 사람을 위해 여지를 두고 공간을 마련해 놓는 사람, 다른 사람을 위해 충분한 여유를 가지는 사람, 이 바로 온유한 사람이에요. 바로 이런 온유함을 예수님에게서 배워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 몸 중에서 가장 소중한 뇌는 부드럽지만 딱딱한 두개골로 덮여 있습니다. 또 신체기관 중 가장 소중한 심장 역시 딱딱한 갈비뼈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와 같이 소중하고 중요한 것을 딱 감싸 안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이 온유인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감싸 안으려면 당연히 따뜻하고 부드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딱딱함이 타인을 안을 수 없어요. 부딪혀서 튕겨내버립니다. 또 차가움이 타인을 안을 수 없습니다. 싸늘한 기운이 절로 도망가게 만들어버립니다. 예. 가시나무의 그런 노래 있었죠, 그죠? 예. 날아온 새들도, 쉴 곳을 찾아 날아온 새들도 내 안에 깃들 수가 없다. 그런 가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거죠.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그랬잖아요. 온유라고는 뭐 눈 씻고 찾아봐도 없는 게 바리새인들의 성품이었죠. 그러니 맨날 자신의 말만 옳다고 주장하고 맨날 다른 사람을 비판만 하고 수많은 힘겨운 인생들을 그들 곁에서 멀리 멀리 몰아냈던 사람들. 이게 온유함과 거리가 먼 바리새인들의 모습이었죠. 자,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묵인하고 용인해 주는 것도 온유가 아닙니다. 그리고 감싸 안을 것을 감싸 안아야지. 해로운 이물질, 바이러스, 뭐 코로나 바이러스까지 그렇게 감싸 안으면 이게 큰일 나는 거예요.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하는 능력이 사라지고 완전히 무질서해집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인 곳에는 무례함과 무질서만 가득하여서 소망이 없게 되는 거예요. 교회가, 신앙 공동체가 그렇게 되면 오래 못 가고 문 닫아야 합니다.
단호할 땐 단호해야죠. 맺어, 맺어야 할 때는 맺고, 끊어야 할 때는 끊고, 포용해야 할 때는 포용할 줄 아는 것. 이게 바로 진정한 온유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최종적으로 온유함을 말의 비유를 해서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말, 우리 하는 말이 아니라 따그닥따그닥 그 말을 말하는 거예요. 자, 온유함이라는 것을 헬라어로 프라우테우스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단어는요, 길들여, 길들여진 야생마를 뜻하는 말, 거기서 나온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내 마음대로 하는 야생마였어요. 근데 잡혀서 열심히 훈련하고 길을 들여서 주인의 명령에 절대적으로 따르게 되면, 그러면 훌륭한 경주마가 될 수 있고 아주 멋진 말, 훌륭한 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걸 말하는 게 이 프라우테스, 온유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 말은 걷는 모습도 위풍당당하고 늠름해요. 심장도 튼튼하고 다리도 근육으로 잘 단련되어 있습니다. 그 피부는 아름답게 윤이 나고 엄청난 힘과 활력이 다 거기에 깃들어 보입니다. 또 야생마의 힘찬 기초 체력이 있어서 달릴 때에는 진짜 빠르게 맹렬하게 막 잘 달립니다. 하지만 경주마의 진정한 힘은 입에 물린 재갈에서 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힘차게 달리는 것만이, 힘차게 그 달려가는 것이 뭐 전에 야생마일 때 그냥 자기 힘대로 마음대로 달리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더 이상은 오로지 이제 주인에게 순종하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라는 거죠. 주인이 그 힘을 모아주는 방향으로 힘차게 막 달릴 땐 달리고, 야생마처럼 달리고, 또 워, 워 하면서 서라고 할 때는 언제든지 딱 멈출 수 있는 그런 말에, 길들어진 말의 위용, 이게 바로 온유의 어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이거를 잘 아는 거예요. 이렇게 원래는 전혀 아니었는데 잘 길들여지고 다듬어진 후천적인 성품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 야생마였던 존재가 길들여져서 훌륭한 경주마가 된 그 과정을 표현하는 말이 프라우테스, 온유함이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온유함은 부드러운 용기이며 그 다음 뭐예요? 제어되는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제어가 안 되면 그건 온유가 아닌 거예요. 자신의 힘을 자기 욕심대로 다 사용하는 게 아니라 주인 되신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쓰는 힘, 잘 제어되는 능력, 이게 바로 온유함입니다.
이런 온유함 역시 우리의 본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온유한 사람 될 수 없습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열매이며 야생마 같던 우리가 끊임없이 길들여지며 훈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면서 얻게 되는 그런 은혜의 덕목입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정치하는 사람은 권력을, 기업하는 사람은 돈과 물질을, 공부하는 사람은 학력을 추구한다라고 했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 이게 중요한 거죠. 먼저 온유한 사람이냐라는 거죠. 먼저 온유한 사람입니까? 그러면 권력을 가져도 괜찮습니다. 먼저 온유한 사람입니까? 그러면 돈과 재물 많이 가지고 다 누리고 사업 얼마든지 해도 괜찮습니다. 먼저 온유한 사람이십니까? 그렇다면 열심히 노력하여서 학력과 지식을 더 많이 쌓으셔도 괜찮습니다. 먼저 온유하지 않다면 이것들이 덕이 되기보다 오히려 해가 돼요. 온유하지 않은 사람, 권력 가질수록 자기 정욕대로 다 사용하다가 망합니다. 먼저 온유하지 않다면 재물을 가질수록 자기 배만 불리는 사람, 그런 사람 돼요. 온유하지 않은 사람이 학력을 쌓으면 자기 지식만 뽐내는 잘난 사람 됩니다. 온유하지 않은 사람이 목회를 하고 교회를 운영하니까 교회의 본질을 흐리고 세상의 민폐가 되는 거예요. 온유가 없는데 그냥 말솜씨만 좋아서 설교 잘한다고 막 그렇게 나서니까, 그러니까 그 교회가 오래 못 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반면 온유한 사람은 권력을 사용하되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오로지 사용합니다. 온유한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돈을 많이 벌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수많은 이웃을 위해 그 돈을 다 잘 사용합니다. 온유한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식을, 높은 지식을 갖게 되면 그 지식을 정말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면서 함께 발전하는 길로 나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서 그리고 직장에서 교회에서 리더십을 갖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온유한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먼저 온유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아멘. 자, 그럴 때에 우리의 가정도 살아나고 화목해집니다. 우리의 사업장, 직장도 풍성해지고 다 함께 더불어 발전하는 길로 가요. 그리고 교회가 아름다워지고 성장합니다. 그렇게 어디에서든 더욱더 주님을 닮은 사람, 진짜 온유의 뜻을 알고 의미를 알고 온유한 사람으로 잘 섬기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